저는 비염과 코골이로 고생하던 30대 남성입니다. 3년 전쯤부터 눈이 자꾸 간지럽고 콧물, 코막힘이 심해지더라고요. 특히 환절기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더 심해지고요. 그냥 두면 축농증에 걸릴 수 있다고 의사분이 말씀하셔서 여러 병원에서 한 6개월 정도 한 이것저것 약도 먹어보고 치료도 받아봤는데 뭐 크게 좋아지지도 않더라고요. 점점 코 막히는 것도 심해지고 이제 심지어 코도 심하게 골아서 밤잠을 설치더라고요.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비염 때문에 코를 곤다는 걸 알고 비염 치료를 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눈 주변이 가려워서 눈을 심하게 이제 비비다 보면 눈도 아프고 코는 막혀서 답답하고 또 콧물 때문에 자주 코를 풀다 보면 코도 붓게 되고 이런 게 제일 힘들죠. 이제 제 직업 특성상 이제 사람과 만날 일이 많은데 계속 콧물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좀 신경이 많이 쓰고 짜증나죠. 이제 코가 이제 좀 넘어간 느낌? 그런 것들요.
비염이 처음에는 이제 알레르기 비염으로 보통 시작을 합니다. 알러지 비염은 주로 계절적인 요인, 또 환경적인 요인, 그리고 본인 체질적인 요인이 서로 이렇게 상호적으로 복합적인 원인이 되어서 이제 발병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 처음에는 주로 증상이 잦은 콧물이나 또 재채기, 그리고 또 눈코 주변이 가렵기 시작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콧물을 더 많이 흘리게 되고, 재채기를 한번 하더라도 더 수도 없이 발작적으로 재채기를 하게 되고요. 코 점막이 점점 부풀어 오르면서 코막힘이 심해집니다. 코는 결국 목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저 인후두 부위의 근처에 가까이 있는 목젖 뒤에 살들이 다 붓게 되므로 이 목젖 뒤에 있는 근처에 있는 살끼리 부딪혀서 울리는 소리가 코골이 소리입니다. 그래서 단순히 코골이가 이 비만, 이 살찌는 거랑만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비염이 오래되면 코와 연결되어 있는 목 근처의 살까지 다 부어 있게 돼서 그걸로 인한 코골이가 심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비염을 치료를 하셔야 코골이 증상도 많이 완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코에 좋은 또 비염을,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약물로 이 솜에, 말아진 솜에 묻혀서 코 안에 이렇게 집어넣다 보면 열려있는 자연공을 따라 부비동 안까지 이 약물이 자연스레 스며들게 되고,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코 점막의 염증도 치료해 줄 뿐더러 이 속에 부비동 안에 고여있는 오래 묵은 코와 농을 묽혀서 그리고 순환시켜서 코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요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약을 저희가 처방을 하게 되는데요. 한약을 복용함으로 해서 본인의 균형이 깨진 오장육부의 건강 상태를 다시 회복을 시켜주고 또 떨어져 있는 기를 갖다가 보충시켜줌으로 해서 면역력을 더 증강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에는 비염 증상의 빠른 완화와 동시에 본인의 체질 개선과 면역력 증강까지 도와줌으로 훨씬 더 예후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첫 치료를 받기 전에는 사실 긴가민가 했어요. 근데 배농치료? 이제 그거 봤는데 초반에 처음에 이제 좀 재채기도 많이 하고 콧물도 시원하게 나오고 막 신기하더라고요. 몸속에 있던 뭔가 이게 나와서 좀 뚫린 느낌? 그 변비가 해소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아무튼 시원하고 좋았어요. 일단 좀 저처럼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비염을 좀 의심해 보세요. 이제 그리고 꼭 진료도 한번 받아보시고요. 그리고 그냥 이제 한때 불편하고 말겠지 하고 뭐 냅뒀다가 나중에 더 치료하기 힘들어져요. 그러면. 그러니까 절대 참지 마세요.